오늘 진짜 많이 먹으려고 <laughs> 고무집 치마. 오늘은 동생이 생일날에 뭐 못 해줬다고 소고기를 사준다고 해서 나가려고요. 오늘 진짜 많이 먹으려고 <laughs> 고무집 치마 입었습니다. 가기 전에 잠깐 카페 들려서 수다 떨다가 가려고 좀 일찍 만나요.
이거 언니가 사준 거잖아, 언니가. 왜 말을 못해?
진짜. 아무것도 안 보여.
지금 다이어트 하시는 분입니다. 다이어트 하신 지 몇 년 경력차시죠? 호전이 있으십니까? 벙어리세요? 맛있다. 맛있지? 그때 건강
맞지? Yes.
괜찮다.
비싼 값 하네.
응.
귀여워. 먹고 싶어서 얘가 태어났어. 나한테 너무 작아 보여? 왜 이래? 솔직히 나 바보 같지 지금?
짠! 오늘은 오랜만에 머리에 변화를 주고 싶어서 진짜 오랜만에 반묶음 했어요. 옷은 어제 막내 동생들이랑 같이 밥을 먹고 막내 동생 집에 가는데 동생이 옷 안 입는다고 하나 줘서 이렇게 갭 위에 아래 세트로 가지고 왔어요. 나시만 입으려다가 오늘 비가 와가지고 좀 쌀쌀할 것 같아서 안에 검정색 티도 같이 입었습니다. 오늘은 오빠랑 광교호수공원 갔다가 노티드가 너무 먹고 싶어서 노티드 한번 사보러 갔다 오려고요. 구름이 많이 끼긴 했다.
살짝 가분이야?
아니?
너무 더워. 너무 더워서 <laughs> 이제 못 걷겠어. 30분도 안 걸었지?
당연하지.
이제 바로
이제 반도 안 걸었어.
갤러리아로 바로 가야지.
피신해야 돼.
노티드 빨리 사.
햇빛 나와.
더워. 너무 습해. 너무 더워서 <laughs> 화장실에 와서 안에 옷 벗었어요. 개 시원해 보이지, 진짜 오빠? 엄청 시원해 보이지, 나? <laughs> 아, 진짜 더워. 노티드를 못 샀어요. 우리가 갔는데 대기 100번, 176인가?
그 정도 했던 것 같아.
주말엔 오면 안 돼, 역시.
문 열자마자 한 거지.
아침에 늦잠을 누가 부려서.
그래서요.
맞아. 아, 아쉽스. 결국 우리 동네로 와버렸어.
Saying go. I am woman, hear me roar. Well, that wasn't much of a thing back in 1964, but it was about to be.
Hi, my name's Estella. Look, a skunk spot in the building.
일로 가는 거야?
일로 이렇게 가면 되잖아. 일로 가도 되는데 그냥 일로 가죠. 맞는데. 그래도 비 안 와서 다행이다.
나 어디로 갈까?
오빠 오늘 집에 들어가서 또 샤워해야겠다.
당연하지. 땀이 많이 났어.
<laughs> 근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.
빙수 먹자.
아까 먹고 바로 빙수 정도야 뭐. 몰라.
이거 분홍 박스로 3개 있어요. 세 박스 아니면 세 개야? 세 박스, 세 박스. 우유 생크림 도넛 2개랑요. 클래식 바닐라 도넛 하나.
맛있겠다. 내가 이거.
내가 이거.
<laughs> 나 한 입 먹고 오빠 줄게. 이 크림을 왜 이렇게 먹고 싶었는지 몰라.